자기 힘으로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자기 부인의 고백, 그게 십자가 위에서 터져나온단 말이에요. 십자가에 매달아 버리면 이 고백이 터져나와요. 근데 이 십자가를 날마다 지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성도는 이 고백하는 거라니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 강도 이야기란 말이에요. 그 강도가 나였다는 얘기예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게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 그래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 날마다. 십자가에 한번 못 박으면 그냥 죽는 건데 이 사람은 날마다 죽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뜻이죠. 근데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무슨 고백했다고요? 나는 강도 맞습니다. 당신이 강도인 내가 돼서 죽는 거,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이걸 아는 거. 이게 날마다 죽는 거예요. 날마다 십자가를 지는 거란 말입니다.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예고한 거예요. 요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보세요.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나를 따르는 자, 예수를 따르는 자는 날마다 십자가 지고 예수를 쫓는다는 거예요. 바울의 이야기나 예수님의 이야기는 똑같은 이야기예요. 이게 성경 전체의 이야기라니까요. 이 날마다 죽음의 삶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 명확히 설명해줘요. 사 장 십 절 보세요. 우리가 항상 날마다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죽음에 넘겨진대요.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의 생명, 그 생명이 나의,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살리는 것이다라는 이 복음의 현실을 드러내기 위해 나는 날마다 죽는 거예요. 요거를 제가 그 헬라어 원어에 충실하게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이렇게 우리는 날마다 예수의 죽음을 몸으로 경험하고 있지만 날마다 십자가를 진다는 거예요. 결국 드러나는 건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 안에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언제나 예수를 위해서 죽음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죽을 몸에 예수의 생명이 살아있음을 드러내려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건 내 안에 사신 예수 때문이지 이 육이 뭘 잘해서가 아니다는 걸 알기 위해, 알게 하기 위해 날마다 죽이는 거야, 하나님이요. 성령이. 그게 성도의 삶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곁에 구원받은 강도는 자기가 죽어 마땅한 강도라는 올바른 자인식을 가졌다 그랬어요. 그럼 날마다 죽으며 날마다 십자가 지고 사는 성도는 똑같은 고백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고통스럽단 말입니다. 내가 부인되는 게 내 육이 말씀, 양날선 검에 의해 난도질 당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아프단 말이에요. 그게. 차라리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하루에 한 번씩 맞는 게 나아요. 자기의 실체를 스스로에게 들키는 건 그렇게 힘들어요. 고통스럽다니까요. 근데 말씀이 들어가는데 그 골수 안에까지 죄가 들어있다는데 이 인간들은 어떻게 헤헤 웃으면서 난 죄인 맞아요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그 죄를 이야기하는데 웃음이 납니까? 어떻게 표정이 그렇게 너무 행복해 보여요. 죄를 이야기하는데. 성도는 매일매일 저는 죽어 마땅한 강도입니다. 제 힘으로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게 확실해졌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저를 좀 생각해 주세요. 안 해주셔도 할 말 없지만 그래도 성령이 내 안에서 하나님이 이런 나를 살린다고 하니 저를 좀 생각 좀 해주세요. 이게 성도의 마지막 고백이란 말이에요. 거기서 살아난 사람의 입에서 터지는 탄성이 찬송이에요.